말할 수 있었을 때 그녀는 목소리가 작은 사람이었다. 성대가 발달하지 않았거나 폐활량이 문제였던 것은 아니었다. 그녀는 공간을 차지하는 것을 싫어했다. 누구나 꼭 자신의 몸의 부피만큼 물리적인 공간을 점유할 수 있지만 목소리는 훨씬 넓게 퍼진다. 그녀는 자신의 존재를 넓게 퍼뜨리고 싶지 않았다. 지하철이나 거리에서, 카페와 식당에서 그녀는 스스럼 없이 큰 소리로 대화하거나 누군가를 소리쳐 부르지 않았다. 어느 자리에서건 강의할 때만 예외였다. 누구보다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마른 체구였지만 자신의 부피를 더 작게 만들기 위해 어깨와 등을 웅크렸다. 그녀는 유머를 이해했고 벅 낙천적인 미소를 가졌지만 웃음소리만은 낮아서 거의 들리지 않았다. 그녀를 상담했던 반백의 심리치료사는 그 점을 지적했다. 정석대로 그녀의 유년기 체험에서 원인을 찾아내려고 했다. 그녀는 절반쯤만 그에게 협조했다. 십 대의 언어를 잃은 경험이 있었다고 고백하는 대신 더 오래전의 기억을 더듬어 찾아냈다. 그녀를 뱃속에 가졌을 때 그녀의 어머니는 의사 장티푸스에 걸렸다. 고열과 오한에 시달리며 매끼 한 움큼씩의 알약을 한 달 남짓 복용했다. 그녀와 반대로 급하고 괄괄한 성격이었던 그녀의 어머니는 몸을 추스르기 무섭게 산부인과에 가 아이를 지우겠다고 말했다. 약을 그만큼 먹었으니 성한 아이가 나올 수 없을 거라는 판단에서였다. 의사는 이미 태반이 형성되었으므로 임신 중절은 위험하다고 두 달 후에 다시 내원하면 유도분만 주사를 놓아 아이를 사산시켜 주겠다고 약속했다. 하지만 약속한 두 달이 가까워지자 태동이 시작되었고 마음이 약해진 그녀의 어머니는 병원에 가지 않았다. 대신 아이를 낳는 순간까지 불안에 시달렸다. 양수에 젖어 미끈거리는 갓난아이의 손가락과 발가락을 거푸 세어본 뒤에야 마음을 놓았다. 자라면서 그녀는 이 일화를 반복해 들었다. 고모들, 외사촌들, 오지랖 넓은 이웃집 여자로부터. 하마터면 너 못 태어날 뻔했지. 주문처럼 그 문장이 반복되었다. 자신의 감정을 잘 읽을 수 없을 만큼 어린 나이였지만 그녀는 그 문장이 품고 있는 섬뜩한 차가움을 분명하게 느꼈다.
그녀는 태어나지 못할 뻔했다. 세계는 그녀에게 당연스럽게 주어진 것이 아니었다. 캄캄한 암흑 속에서 수많은 변수들이 만나 우연히 허락된 가능성, 아슬아슬하게 잠시 부풀어 오른 얇은 거품들 뿐이었다. 떠들썩하고 웃음이 많은 손님들을 서름서름하게 배웅하고 난 저녁 무렵. 그녀는 툇마루에 쪼그려 앉아 땅거미에 묻혀가는 마당을 지켜본 적이 있었다. 최대한 숨을 죽이고 어깨를 웅크린 채 그토록 얇고 거대한 커플의 세계가 어둠에 삼켜지고 있다고 느꼈다. 그녀가 고백한 이 이야기를 심리치료사는 흥미로워했다. 혹시 그게 최초의 기억입니까? 라는 그의 질문에 그녀는 아니요 라고 대답한 뒤 더 생각을 더듬었다. 햇볕이 드는 마당가에서 보낸 한나절의 기억, 모국어의 음운들을 처음 발견했던 그 기억을 꺼냈다. 최초의 기억으로 떠올렸을 만큼 당신이 언어에 사로잡혔던 건 언어가 세계와 결합되는 회로가 아슬아슬하다는 걸 본능적으로 알고 있었기 때문 아닐까요? 말하자면 그 매혹은 당신이 세계에 대해 가져온 위태롭다는 느낌과 무의식적으로 유사한 것은 아니었을까요? 심리치료사는 그녀의 얼굴을 응시했다. 그럼 최초로 꿈꿨던 꿈을 혹시 기억합니까? 어쩌면 그가 자신의 저서의 사례로 인용할 생각인지도 모르겠다고 그녀는 문득 상상했다. 그 엉뚱한 상상 때문에 불안해져 그녀는 고백하지 않았다. 그를 깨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그녀가 꾼 이상하게 생생하고 차가웠던 꿈에 대해서 낯선 거리에 눈이 내리고 있었고 표정 없는 낯선 어른들이 그녀를 지나쳐갔다. 어린 그녀는 낯선 옷을 입고 혼자서 큰 길가에 서 있었다. 그게 전부였다. 어떤 사건의 전개도 결말도 없었다. 오직 서늘한 감각뿐이었다. 눈이 내리는 귀를 틀어막은 것처럼 조용한 거리, 처음 보는 사람들, 혼자인 자신의 몸. 그녀가 침묵하며 그 꿈의 세부에 집중하려 애쓰는 동안 심리치료사는 처방을 향해 한 걸음씩 다가갔다. 당신은 삶을 이해하기에 너무 어렸고 당연하게도 자립적으로 살아갈 힘이 그때는 전혀 없었으며 위태했던 출생의 과정을 들을 때마다 자신의 존재가 사라져버릴 것 같은 위협감을 느꼈던 거라고. 그러나 이제 당신은 훌륭히 자랐으며 힘을 가지게 되었다고, 두려워하지 않아도 된다고, 위축되지 않아도 된다고, 목소리를 크게 해도 괜찮다고, 충분히 공간을 점유하고 어깨를 곧게 펴라고.
그 논리를 따라가면 그녀의 남은 삶은 하나의 투쟁, 자신이 이 세계에 존재해도 되는지 의심하는 가냘픈 내적 질문에 한 발 한 발 응답해가는 투쟁이 되어야 했다. 그 명석하고 아름다운 결론의 어딘가가 그녀를 불편하게 했다. 여전히 그녀는 넓은 공간을 차지하고 싶지 않았고 자신이 두려움에 사로잡혀 살아왔다고도 본성의 자연스러움을 억누르며 지내왔다고 생각되지 않았다. 순조롭게 상담이 진행되고 있었던 오 개월째 그녀의 목소리가 커지는 대신 말을 잃는 것에 심리치료사는 충격을 받은 듯했다. 이해합니다. 라고 그는 말했다. 당신이 얼마나 고통받았는지 이해합니다. 소송에 패했다는 사실을 때마침 찾아온 육친의 죽음을 받아들이기가 어려웠겠지요. 견딜 수 없을 만큼 아이가 그리웠겠죠. 이해합니다. 그 모든 것을 혼자서 버텨낸다는 게 불가능하게 느껴졌겠지요. 과장되게 간곡한 그의 어조에 그녀는 당황했다. 가장 받아들일 수 없었던 것은 그녀를 이해한다는 그의 말이었다. 그것이 진실이 아니라는 것을 그녀는 담담하게 알았다. 모든 것을 묵묵히 수습하는 침묵이 두 사람을 둘러싼 채 기다리고 있었다. 아니요. 그녀는 펜을 집어 탁자에 놓인 백지에 반듯한 글씨로 적었다. 그렇게 간단하지 않아요. 말할 수 있었을 때 이따금 그녀는 말하는 대신 물끄러미 상대를 바라보았다. 말하려는 내용을 시선으로 완전하게 번역하는 것이 가능하다고 믿는 것처럼 말 대신 눈으로 인사하고 말 대신 눈으로 감사를 표하고 말 대신 눈으로 미안해했다. 시선만큼 즉각적이고 직관적인 접촉의 방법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그녀는 느꼈다. 접촉하지 않으면서 접촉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방법이었다. 그에 비하면 언어는 수십 배 육체적인 접촉이었다. 폐와 목구멍과 혀와 입술을 움직여 공기를 흔들어 상대에게 날아간다. 혀가 마르고 침이 튀고 입술이 갈라진다. 그 육체적인 과정을 견디기 어렵다고 느낄 때 그녀는 오히려 말이 많아졌다. 긴 문어체의 문장으로 유동하는 구어의 생명을 없애며 말을 이어갔다. 목소리도 평소보다 커졌다. 사람들이 자신의 말에 진지하게 귀를 기울일수록 점점 사변적으로 활짝 웃으며 말했다. 그런 순간들이 반복되는 시기에 혼자 있는 시간에도 글을 쓰는데 집중할 수가 없었다.
말을 잃기 직전 그녀는 어느 때보다 활달한 다변가였다. 어느 때보다 오래 글을 쓰지 못했다. 자신의 목소리가 공간 속으로 퍼져나가는 것을 좋아하지 않았던 것처럼 자신이 쓴 문장이 침묵 속에서 일으키는 소란 역시 견디기가 어려웠다. 때로는 글을 시작하기도 전에 한두 단어의 배열을 생각하는 것만으로 구토의 기미를 느꼈다. 하지만 그것 역시 말을 잃는 원인일 수는 없었다. 그렇게 간단할 수는 없었다.